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강유정입니다. 오늘 브리핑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사도광산에 이어 독도까지 내줄 결심입니까? 급기야 이제 독도까지 내줄 기세입니다. 우리 군과 해경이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삼십 년 넘게 매년 실시해온 독도 방어훈련, 동해 영토 수호훈련이 올해엔 계획조차 없습니다. 매년 두 차례 실시하던 독도 방어 정례훈련은 윤정부 출범 후 네 차례나 비공개로 전환되었습니다. 그나마 정상적 실시는 지난해 십이월 단 한 차례뿐이었습니다. 윤석열 외교부는 일본의 완벽한 공범입니까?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재 과정에서도 거짓 홍보로 국민을 속이고 일본의 묵은 숙제를 해결해 주더니 이젠 독도 수호도 일본 눈치를 보는 겁니까? 일본 언론조차 한국 친일 정권 때문에 타협이 쉬워졌다 인정할 정도니 윤석열 정부는 친일파 부활이 국정기조입니까? 윤석열 정부는 얼차리십시오. 대일 굴종 외교로 팔아넘길 수 없는 피맺힌 선조의 아픔과 역사입니다. 적극적 친일도 모자라 국민을 속이는 종일 외교에는 그 어떤 명분도 통하지 않습니다. 독도는 독도입니다. 한국이 불법 점거 중인 다케시마라는 일본의 주장은 들을 필요도 없는 억지일 뿐입니다. 업무보고에서 독도를 빼는 해양수산부, 독도를 분쟁지역이라 말하는 국방부, 해외 안전여행 사이트에 독도를 애매하게 표기하는 외교부는 도대체 어느 나라를 대신하는 겁니까? 이대로라면 윤석열 정부의 밀정이 있는 게 아니라 윤석열 정부가 밀정 정부입니다. 일본 눈치만 보지 말고 국민 눈치를 보십시오. 독도 방, 독도 방어훈련은 대한민국 수호 의지의 표상입니다. 헌법에 명기된 대통령의 영토 수호 의지를 실현하십시오. 독도 수호에 일본 눈치가 보인다면 대한민국 대통령 자격부터 버리십시오. 독도 수호에 일본 눈치가 보인다면 대한민국 대통령 자격부터 버리십시오. 윤석열 정부는 하루빨리 독도 방어훈련 계획을 밝히고 공개 훈련을 회복하십시오. 독도 수호야말로 윤석열 정부의 정신적 줏대를 입증할 시금석입니다.
두 번째 브리핑 하겠습니다. 세관 마약 수사 외압의 핵심 인물 조병노 경무관이 던진 전화폭탄, 문자폭탄, 그게 바로 수사 외압의 증거입니다. 세관 마약 수사 외압 의혹의 핵심 인물인 조병노 경무관의 전화 릴레이 문자폭탄이 밝혀졌습니다. 해당 사건을 수사했던 담당자 백해룡 경정에게 지난해 십일월 보낸 겁니다. 제발 한 번만 봐달라, 살려달라, 승진의 마지막 기회다라며 폭탄처럼 전화와 문자를 남긴 겁니다. 두 계급이나 위인 경무관이 아래쪽 급인 경정에게 수없이 전화하고 문자를 보내 봐달라고 한다면 그게 바로 수사 외압 아닙니까? 사건 초기부터 대통령실에서 또 연락이 왔느냐, 국감에서 야당 좋은 일만 시키는 거라며 언론 브리핑도 조율하려 했습니다. 서울경찰청 생활안전부장이 자신과 무관한 세관 마약 수사 언론 브리핑까지 관여해 빼달라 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세관 마약 수사 담당자가 포상은커녕 외압에 좌천까지 당한 진짜 이유는 무엇입니까? 대규모 마약 밀매를 적발한 수사팀장을 격려하지는 못할 망정 경찰서장과 경무관이 이중으로 외압을 행사하고 이내 좌천까지 시켰습니다. 언론 보도에 민감한 모습도, 승진에 대한 언급도, 사건이 무마되고 축소되는 과정도, 수사 담당자를 좌천시킨 것도 채해병 사망 사건과 판박입니다. 조병노 경무관은 임성근 구명 로비의 핵심 인물 이종호 대표 녹음 파일에도 승진자로 언급되는 인물입니다. 도대체 이종호 대표는 어디까지 다 있는 겁니까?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했던 당시 법무부 장관 한동훈 대표도 오히려 묵묵부답입니다. 용산도 여당 대표도 입을 꾹 닫고 진실을 덮기만 하니 민주당이 규명하겠습니다. 오는 이십 일 행안위 청문회를 시작으로 세관 마약 수사 외압 의혹의 실체를 철저히 밝혀내겠습니다. 마지막 브리핑 한 가지 더 하겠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기림의 날을 맞아 피해 입으셨던 할머니들께 깊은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은 가슴 저린 우리의 역사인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기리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십사일 살아있는 내가 바로 증거라 외친 고 김학순 할머니의 증언은 일본의 만행을 세상에 알려지는 계기가 됐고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께 진실을 말할 용기를 주었습니다.
기림의 날을 맞아 세상에 일본군의 만행을 최초로 외친 김학순 할머니의 용기를 기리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께 우리가 했던 약속과 다짐을 되새깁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께 했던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여전히 반성과 사죄를 거부하고 있고 윤석열 정부는 일본의 공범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일본은 위안부뿐만 아니라 군함도와 사도광산에서 자행된 강제 동원을 인정하지 않는 뻔뻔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 기막힌 것은 이런 일본과 미래지향적 관계를 만들겠다며 일본 편만 드는 윤석열 정부입니다. 강제동원 피해 배상금 제삼자 변제안, 사도광산 유네스코 등재 등의 몇 번이나 상처를 헤집고 국익과 역사를 무참히 내줄 셈입니까? 더불어민주당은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과 진상규명, 피해자들의 명예회복을 위해 더욱 힘쓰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대일 굴종 외교를 바로잡고 퇴행하는 역사 정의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기림의 날을 맞아 피해 입으셨던 할머니들께 다시 한번 깊은 위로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기림의 날을 맞아 피해 입으셨던 할머니들께 다시 깊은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